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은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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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러분 이렇게 일요일 날, 일요일 맞잖아요.
일요일 맞죠?
네, 일요일 날 이렇게 저녁 공연에 이렇게 여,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내일은 또 한 주의 시작이에요. 또 이제 어, 한 주 동안 이번 주 다들 행복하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다음 주도 여러분들 행복한 일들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뭔가 할 게 있죠?
네, 그럼요. 여러분들 어, 간단합니다. 어, 여러분 중간에 저희가 만두 만두 동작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한 손을 이렇게 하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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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층도 한번 해볼까요? 네, 만두 만두가 좀 어렵다 그러면 제가 중간에 흔들어 라고 크게 외칠 겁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한 손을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일.
바로 여기입니다.
네, 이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한 손을 이렇게 펴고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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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반짝반짝.
One, two, thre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석진아 멋있는 거 할 수 있지? 어렵게 오셨어. 여기서 이제 야! 야!
그렇지, 잘한다.
야! 넥타이 푸는 거야. 다 해야지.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하!
No.
써니보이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Boy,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어디가 좋을까요? 사진 한 장 찍고 가야죠, 그래도. <laughs> 예쁘게.
어디 갈까요?
여기 갈까요? 여기 노란색, 노란 장미.
좋습니다.
자, 우리 써니보이가 가운데 앉고, 네, 이렇게.
아, 좋아요.
자, 아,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공연 보러 가셨으니까 한 이제 또 한 이틀 행복하시겠죠?
맞아요, 정말로.
우리 생각하시면서.
네, 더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네.
한 삼 일,
네, 그럼요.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laughs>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또 저희가 공연을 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계속 선순환으로.
네. 그럼요, 그럼요. 가볼까요?
아우, 진짜 좋네요.
네.
네.
좋아요.
네, 너무 감사하네요.
정말로.
문득 되게 감사하네요.
어, 예, 오늘 진짜 어, 너무.
네. 아유, 주말에 저희도 이제 내일 월요일인데 이거 이 모습 보고 되게 어,
네, 어, 며칠도 진짜 어우.
절경이네요. 장관이고요.
장관이고요.
네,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아니 근데 진짜 모르시죠? 저희 막 이렇게 저희도 이렇게
네.
네.
뵙잖아요.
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어, 막 울컥 갈 때가
네.
아, 그죠.
많아요.
저, 저 지금 방금 전에 살짝 약간 울컥했어요.
그럼요.
어, 지금 좀 그랬어 진짜.
네.
맞아요.
어, 우리 깎게 뭐라고 이렇게.
그럼요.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특히 얘 깎게 뭐라고.
이 깎게 뭐라고.
나는 지금 그 말하면서 나도 예껍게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걸 먼저 치네. <laughs> 우리 뭐 지금 이렇게가 약간 토크 콘서트 같은데 어떻게 뭐 한 시간 얘기할까?
어, 어, 괜찮아. 뭐 어떻게 한 시간 뭐 이렇게 또 뭐, 예.
<laughs> 여러분들 진짜 즐거운 일들이 월요일 날부터 이렇게 막 생기셨으면 좋겠고, 네.
뭐, 네. 자, 건강하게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월요일.
오늘 들어가셔서 뭐 성인이신 분들은 뭐 맥주 한잔 하셔도 되고, 네, 뭐 성인이신 분들, 네.
성, 아, 아 성, 성인이신 분? 아, 나 또 갑자기 얘가 성일이신 분 그러길래.
성일이, 성일이 형은 맥주 한잔 하셔도 되고, 네, 학생분들은 이제 또 가-, 음료수 맛있는 거 드셔도 되고,
네.
네.
음,
네, 그러시면 학생분들도 있, 있겠죠.
학생분들이 있나요, 근데?
계시겠지.
음,
아, 그, 그런가?
어.
많이, 여기 많이 계시겠죠.
아.
어, 진짜 뭐 토크 콘서트 좀 하고 싶네.
네, 어떻게,
에,
십 분만 우리 뭐 이렇게 놀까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최석진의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네.
아, 그래. 또 현석이 춤추고
네.
<laughs> 아, 그거는
난리 나겠네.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춤추면은, 어, 그거는 이제, 어, 또 분위기가 좀 이상해질 테니까.
그쵸. 그럼 네가 돈을 내고 쳐야지.
아, 그치.
그렇지, 보는, 보는 사람들이.
그렇지. 보는 사람 생각하고.
어, 오늘 괜찮네, 이게?
아,
<laughs> 석진이가 오늘 컨디션이 좋네.
네.
아, 근데 오늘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같이 함께 지금 얘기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우리 또,
진짜로.
이런 날이 오겠죠, 빨리.
또
맞아요.
네, 이렇게 다 마스크 벗고 서로 얼굴 마주보고.
다 얘기도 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서 그냥
네.
네.
떠들어봤어요.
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자,
안녕.
네, 이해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일 층, 이 층 다 보면서 이제 로우 한번 가볼까요?
아, 음을 까먹었어요.
아,
네, 맞겠죠? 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저거 안 가져가면 혼나. <laughs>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